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하게 아이스크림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도 하고 UV 좌표를 펼쳐서 매핑도 진행을 하고 간단하게 렌더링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이제 모델링을 해줘야 될 텐데 와플콘 바닥과 그다음 아이스크림 부분입니다. 우선 와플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뭐 형태를 본다라고 하면 revolve 회전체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 같은 경우 약간 이 삼각형 형태의 꼬깔 형태의 모양인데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Create CV Curve Tool을 이용해서 우리 Curve Tool, CV Curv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side view에서 이렇게 가운데 원점을 중심으로 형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X키를 눌러서 뭐 스냅을 걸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클릭해서 각진 형태의 이제 모양도 만들어줘서 형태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아이스크림 콘 형태의 모양이라고 하면 뭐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걸 형태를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이 surface 메뉴에 보게 되면 revolve라고 하는 회전체 형태의 모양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옵션에서 어떤 축을 기준으로 돌지에 대한 부분, 어디를 기준으로 돌지에 대한 부분, 뭐 여러 가지 설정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웃풋은 어떻게 할지, 지금 이제 polygon 형태의 모양을 선택을 해줬습니다. NURBS는 UV 좌표라고 하는 이제 매핑 좌표가 제대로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polygon 형태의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게 돼요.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세그먼트라고 하는 걸 늘려주면 됩니다. 만들기 전에 이렇게 늘려줘도 되고요. 만든 후에도 여기 있는 왼쪽에 섹션이라고 하는 부분, 뭐 이름이 좀 바뀌었지만 섹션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부드러운 정도로 조정해 줄 수가 있겠고요. 형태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 뭐 side view에서 revolve라고 하는 이거 형태감으로 하게 회전체를 하게 되면 약간 감이 없어서 좀 두껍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이 커브를 조정해서 변형해 주게 되면 그 형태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위에다가 이제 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콘 만들어 주는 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 뭐 이렇게 꼬깔 형태, 이렇게 뭐 둥근 형태, 뭐 이런 것들이 좀 섞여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create 해보게 되면 Create 해보게 되면 여기 polygon primitive 기본 polygon 도형 중에 helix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 기본 도형이 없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이 helix라고 하는 기본 도형이 있어서 좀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을 유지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런 형태의 모양. 근데 이 형태가 이제 끝으로 갈수록 약간 뾰족해져야 되는데 뾰족해지는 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는 이 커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브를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커브를 우선 조금 가운데를 중심으로 맞추기 위해서 radius를 조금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커브 가운데 아무 커브나 선택을 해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선이 선택이 되게 됩니다. 선이 선택이 되고 modify 해보게 되면 convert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걸 커브라고 하는 걸로 바꿔주게 됩니다. 여기 polygon edge to curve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제 이 edge, polygon의 edge를 커브로 바꿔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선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선 형태의 모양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끝으로 갈수록 점점 모여지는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변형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Deform 해보게 되면 여기 lattice라고 하는 게 있고요. Lattice의 U 아니 STU divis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T 부분을 E 모든 걸 다 E로 하게 되면 이렇게 정육면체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위쪽에 이렇게 스케일을 작게 해주게 되면 이렇게 서서히 모여진 형태의 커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deformer를 지우기 위해서는 history를 지워주는 Control Shift D 버튼을 이용하게 되거나 메뉴에 Edit에 Delete by Type에 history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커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면을 만들어줘야겠죠. 예전에 뭐 extrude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거의 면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create의 이제 이 새로운 기능 sweep mesh라고 하는 걸 이용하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요. 그래서 이제 요걸 이용하는 겁니다. 우선 서서히 이제 모여지게 만들고 싶다 하면 taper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해주면 됩니다. 시작과 끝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여기 있는 taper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해줄 수는 있지만 내가 원하는 형태를 조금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taper curve가 있고요. 시작 부분과 그 다음에 끝 부분에 이런 taping을 서서히 작아지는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쪽 부분에 이렇게 좀 줄여주게 되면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너무 줄여줬으니까 요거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너무 크기가 안 맞는다라고 하면 위쪽에 이제 프로필 스케일을 좀 늘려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채워줄 수가 있겠고요. 끝으로 갈수록 또 모여야지 마무리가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아까 전에 커브를 선택을 해서 끝부분을 조금 줄여주게 되면 여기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 넣어주게 되면, 아이고, 아까 전에 lattice를 남겨놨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lattice를 지웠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고, 채워질 수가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없앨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키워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프로파일을 조금 더 키워주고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가운데 부분을 조금 더 두껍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이렇게 콘 위에 아이스크림 형태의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일단 뭐 형태도 이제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 뭐 여기는 지금은 서클이고 이렇게 사이드를 이렇게 늘려가지고 뭐 사각형 형태나 오각형 형태 모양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까 전처럼 이 스타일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별 형태의 모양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모양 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모델링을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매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여기는 위쪽에 있는 이 아이스크림 부분은 매핑이 따로 필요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떤 칼라 값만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떤 이미지의 뭐 무늬 형태의 모양이 없다라고 하면 단순히 이렇게 칼라 값을 갖고 있는 쉐딩 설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Standard Surface에 이렇게 하얀색 형태의 모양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아놀드에 이렇게 Skydome Light를 이용해서 기본 라이트를 만들어주고 render를 해보게 되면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빛나는 부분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를 칼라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HDR 이미지를 이용해서 이 공간을 조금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공간을 살려주게 되면 여기에 이제 빛나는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 아이스크림이 빛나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막 반딱반딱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안 들잖아요. 약간 좀 부드러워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specular 부분을 조금 낮춰주게 되면 빛나는 부분이 좀 줄어들게 되고요. Roughness라고 하는 걸 높여주게 되면 이 날카롭게 빛나는 걸 부드럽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날카롭게 하거나 부드럽게 하거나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살짝 빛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반투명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subsurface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살짝 투과되는, 빛이 좀 투과되는 느낌을 살려줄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살짝 투과돼서 빛나는 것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빛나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emissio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늘려주게 되면 살짝 빛나는 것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형태로 이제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색깔도 뭐 칼라를 이용해서 해줄 수가 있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약간 이 subsurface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색깔이 잘 나타나지 않지만 네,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빛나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그 색깔을 잘 표현하지 않게 해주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이 콘이 문제입니다. 이 콘이 단순히 여기다가 이제 어떤 텍스처를 적용한다라고 하면 모양이 이상하게 될 겁니다. 보통 제 텍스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넣어주냐면 칼라에다가 체크문이라고 하는 걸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6번 눌렀을 때 이렇게 체크 형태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체크 형태의 모양이 어떻게 여기에 적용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매핑 좌표라고 불리울 수 있는데요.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UV 에디터에서 확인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UV 에디터에 보게 되면 여기는 오브젝트 선택했을 때 이렇게 UV 값이 나오게 되는데 아까 전에 revolve라고 하는 걸 했을 때 기본적으로 세팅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돼요. 뭐 요걸 가지고 뭐 이렇게 스케일을 이렇게 변형을 해도 되고요. 이런 좀 일괄적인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해도 되고 새로 적용을 해줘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해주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편하게 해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매핑 좌표라고 하는 건 여기는 요 한 1 좌표 0에서부터 1까지 좌표가 한 사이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가 적용하게 되면 여기에 적용이 되게 돼요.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게 클릭해 보게 되면 여기 사이즈가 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게 반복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보통 UV는 넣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요거를 뭐 스케일 툴 이용해서 이렇게 작게 해줄 수도 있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제 배치를 시켜주는 방법도 있겠고요. 아니면 이제 기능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뭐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어디니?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뭐 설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 공간에 채워지게 됩니다. 옵션에서 뭐 비율을 바꾼다던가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바꿔지게 됩니다. 비율을 변형하고 레이아웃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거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안에 채워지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이 UV 좌표라는 게 이런 페이스가 없어야 됩니다. 이런 페이스가 뭐냐면 UV 좌표가 이렇게 일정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이어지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이상하게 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Object를 선택을 하고요. UV에 cylindrical mapping이라고 하는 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둥근 형태의 모양이기 때문에 실린더 형태의 모양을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여기 이 푸른색 걸 이용해서 이렇게 스케일을 조정해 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 빨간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감싸지는 정도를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랑은 좀 다르게 일괄적으로 형태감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부분이 좀 늘어나 있거나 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이 형태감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이렇게 이제 점점 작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그거는 최대한 줄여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가운데 모여지는 부분은 항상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은 잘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뜯어내던가 이렇게 이제 해줘야 돼요. 아무튼 이제 UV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펼쳐준 다음에 여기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와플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다시 한번 재질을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 이제 울퉁불퉁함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울퉁불퉁함이 bump mapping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게 되면 Standard Surface에 Geometry 항목에 bump mapping이 있고요. Bump mapping에서 파일 선택을 해주고 어떤 특정 파일을 선택하게 되면 bump mapping이 울퉁불퉁해지게 됩니다. 아이고, 파일이 아니라 기본 shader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bump mapping에다가 파일이 아니라 이 불지라고 하는 걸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embossing이 들어가게 됩니다. 울퉁불퉁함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이제 불지의 설정을 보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Place 2D texture가 요걸 클릭하게 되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반복되는 횟수나 이런 것들을 입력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 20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늘려나게 되고요. 보통은 이제 좌우 대칭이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많으면 이렇게 좌우 대칭이 아니라 이렇게 정사각 형태 모양인데 좀 비율이 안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게 되면 약간 정사각 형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래쪽은 좀 모여지는 부분인데 이걸 만약에 해결한다라고 하면 약간 이제 projection이라고 하는 방법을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거는 좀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Rotate frame을 이용해서 이렇게 45도를 하게 되면 이렇게 45도 각도로 어긋나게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제 와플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좀 더 비율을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적당히 정사각형 형태의 모양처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게 되면 약간 embossing 있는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울퉁불퉁한 것처럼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렌더링 해보게 되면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오브젝트의 칼라 값 조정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칼라에다가, 아이고, 이거는 specular고요. 베이스의 칼라의 값을 바꿔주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노란색 형태의 이제 모양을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embossing이 너무 과하다라고 생각되면 여기 있는 이 bump mapping의 옵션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Bump 2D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Depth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낮춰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해지는 그 정도를 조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 울퉁불퉁함은 실제로 울퉁불퉁한 게 아니라 가짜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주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과자 형태니까 빛나는 부분이 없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specular 부분도 이제 0으로 해줘야지 뭐 이 오브젝트가 뭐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특정 부분에 뭐 bump mapping을 없애고 싶다라고 하면 뭐 선택을 해서 따로 이미지를 넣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는 이 손잡이 부분만 이런 embossing 있는 표현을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 그 나머지 부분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줘요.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이렇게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 여기 이제 embossing 효과를 없애고 싶다 라고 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에다가 새로운 재질을 넣어주는 거예요. 칼라는 아까 전에 그 칼라랑 동일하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칼라는 클릭해서 마지막에 칼라를 적용해주고 specular도 없애주게 되면 다른 색이었네요. 요거였는데, 아이고, 네, 요거, 네, 요거였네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위쪽 부분과 아래쪽 부분은 embossing이 없는 같은 톤의 칼라가 되게 되고 여기는 이 손잡이 부분만 이렇게 embossing 있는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빛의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UV 좌표를 펼쳐주고 그 다음에 렌더링 하는 것까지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